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김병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쌍꺼풀이 없어 날카로운 눈매를 어떻게 교정하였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대 초반의 여자 환자입니다. 쌍꺼풀이 없어 평소에 사나워 보이고 날카로워 보이는 눈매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계획했다고 합니다. 졸려 보이지만 눈 뜨는 힘은 약하지 않았기 때문에 눈매 교정은 권하지 않았습니다. 피부가 늘어져 눈동자를 가리고 있어 답답해 보였으며 이를 개선하기 위하여 수술은 절개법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환자분은 앞라인부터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쌍꺼풀을 원하였습니다. 수술 전 환자분이 원하는 눈 모양에 대해서 파악하고 상담할 시간이 필요합니다. 쌍꺼풀 높이는 약 6.5mm 정도로 하고 여유 피부는 3mm 정도 절제하여 전체적으로 라인이 보여지는 인아웃 라인의 쌍꺼풀을 만들었습니다. 수술 후 간단한 드레싱을 실시한 모습입니다. 수술 후 1일째 모습입니다. 붓기로 인해 쌍꺼풀이 높고 통통해 보입니다. 쌍꺼풀 라인이 더 잘 잡히게 하기 위하여 쌍꺼풀 라인 위에 테이핑을 실시하였습니다. 수술 후 피부 재생과 부기 감소에 효과적인 힐라이트 레이저 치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수술 후 5일째 모습입니다. 절개로 쌍꺼풀 수술을 할 경우 평균적으로 5일에서 7일째에 실밥을 제거합니다. 수술 후 7일째 모습입니다. 수술 후 멍이 들 경우 일주일 정도 지나면 점차 사라집니다. 수술 후 2주째 모습입니다. 잠복기는 있지만 큰 부기와 멍이 빠지고 나니 수술 전보다 또렷한 눈매가 되었습니다. 수술 후 2개월이 지난 모습입니다. 환자분이 원했던 앞라인부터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인아웃 라인입니다. 수술 전과 수술 후 2개월 경과 사진 비교입니다. 이상으로 수술 노트를 마치겠습니다. 성형외과 전문의 김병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